안녕하세요, 가이오가입니다. 자, 오늘도 역시 표창 키우기 영상이고요. 자, 재밌게 보시면 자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자, 영상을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현재 지금 영상 저번에 찍었던 게 업로드 되고 있는 중이라 지금 또 찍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찍은 것도 이제 업로드 다 되면 보실 수 있고요. 자, 구독자가 지금 없어서 지금 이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리고 보스도 아까 좀 잡았어요. 자, 그리고 자, 이제 <laughs> 보스를 한번 잡아봅시다. 역시 그냥 표창으로 안 되네요. 역시 불의 단검 표창입니다. 따다다다 따다. 아무튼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네. 역시 실패군요. 이쪽 스테이지는 <laughs> 실패입니다. 표창 강화에 실패밖에 안 나오네요. 역시 실패밖에 안 나오네요. 자, 보상도 좀 받고. 자, 여러분들 이제 표창 키우기 하고 싶으신 분들은 스토어에서 깔 수가 있고요. 자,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자, 일단 구리 표창.
역시 불이네요. 역시 분열 슬라임은 물이네요. 분열 슬라임 어떻게 깨는지 아시는 분들은 좀 댓글에 적어주세요. 자, 요렇게 하고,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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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저도 표창 키우기 어제 깔았는데 진짜 재밌네요. 어제 깔았는데 정말 재밌어요. 아직도 3분이나 남았네요. 그럼 골드나 얻으러 갑시다. 99 하나 했는데, 아! 표창 좀 더 키워야 되나? 자, 요렇게 하면 됩니다. 모일 때마다 그냥 하나씩 스폰해요. 아, 이거 너무 느리다. 아이템에서 자동지 하나를 구매할게요. 근데 어떻게 쓰는지 몰라요, 이걸. 방패 슬라임 아직도 돼 있네. 자, 불도 없읍시다. 자, 이런 것들은 그냥 가볍게 공격합니다.
야, 돈 내놔. 현실에서 돈 내놔 하는 것 같이 현실에서 저 깡패 아닌데 게임에서는 깡패가 되네요. 아, 영상에 집중하다 보니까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. 자, 이제 말 안 하고 게임에 집중해 보겠습니다. 아무튼 돈을 벌었어요. 10,000원.
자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좀 짧게 끝낼까요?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. 그럼 이만 구독, 좋아요 눌러 눌러.